네, 최근에 맨발 걷기 열풍에 가평군이 동참하면서 첫 맨발 황톳길을 개통했습니다. 그 위치가 자라섬인데요.
숲과 나무, 꽃, 그리고 북한강까지 천천히 걸으면서 마음이 편안해지는 힐링이라는 말이 잘 어울리는 공간이 마련됐습니다. 신승훈 기자입니다.
북한강이 감싸고 있는 자라섬. 그중 서도의 남단에 부드러운 황토로 만들어진 산책길이 문을 열었습니다. 어린 아이들도 발배김 없이 마음 편히 거닐 수 있고 주변에는 길게 자란 나무와 흐드러진 왕벚꽃이 사람들을 반깁니다. 산책을 즐기다 잠시 쉬어갈 수도 있고 따가운 햇살도 피할 수 있습니다.
여기 강 있죠, 공기 좋지, 꽃 있지 이렇게 해서 만들어 놨으니까 너무 좋아서 어느 분 어느 지역 사람한테라도 제가 소개 자신 있게 하고 싶어요.
자라섬 황토길은 지난해 삼월부터 총 사업비 이억 원을 들여서 길이 구백이십오 미터, 폭 이 미터로 만들어졌습니다. 산책 후에는 세족장에서 발을 씻고 말릴 수 있는 시설도 갖췄습니다. 특히 코스를 조성하는 과정에 지역 걷기 동호인들의 의견을 적극 수렴 반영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
마사길 이런 데는 따끔따끔 그러고 아픈데 여기는 그런 게 없이 아주 아주 부드러운 게 흙에서 이렇게 걷, 걷다 보니까 너무 그냥 편하고 아무나 누구든지 다 와서 걸, 걸어도 다 좋습니다.
가평군은 지난 겨울 맨발 걷기 동호인들이 인근 이화원 안에서 이백 미터 구간을 이용할 수 있도록 허용한 바도 있습니다. 또한 맨발 걷기 코스 확대 요청에 따라서 읍면별로 코스를 더 늘려갈 계획입니다.
이 공간이 가평군민에게 힐링과 행복을 줄 수 있는 공간이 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. 지금 이곳을 포함해서 각 읍면별로 하나 내지 두 개를 더 설치할 계획입니다. 위치 선정이 다 끝났고 조속히.
한편 다음 달 이십오일부터는 자라섬 남도에서 꽃 페스타가 열릴 예정입니다. 이에 따라서 황토길 코스를 이용하는 사람들도 크게 늘어날 것으로 예상돼 코스와 이용 방법에 대한 안내판을 더 확대해야 한다는 의견도 나왔습니다. 딜라이브 뉴스 신승훈입니다.